네, 이번 과목은요. 네 번째 과목입니다. 이 네 번째 과목 묘합니다. 하나가 아니고 둘이 합쳐진 거요. 전기 더하기 화학이잖아요. 그러니까 전기 및 화학설비 위험 방지 기술입니다. 전기 및 화학설비 위험 방지 기술은 주로 전기가 10문제, 화학이 10문제 대체적으로 이렇게 출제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꼭 화학이 10문제, 전기가 10문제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다. 얘가 12문제 되고 얘가 8문제 될 수도 있고 반대로 12문제, 8문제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나오든지 모두가 다 학습한 내용이 나올 겁니다. 그렇다면요. 61번 보겠습니다. 피뢰기요. 제한 전압이 800kV입니다. 충격 절연 강도가 1000kV라면 보호 여유도는, 일단 이 문제는 보호 여유도를 계산할 줄 알아야 되겠죠. 보호 여유도는 제한 전압분의 충격 절연 강도. 충격 절연 강도 얼마요? 충격 절연 강도가 바로 1000kV입니다. 제한 전압이 800kV니까 같은 단위이기 때문에 그대로 빼주면 되겠죠. 곱하기 100을 하는 게 공식이에요. 그렇게 하면 약 25%가 되겠습니다. 답은 바로 2번이 되겠습니다. 내용은요. 우리 교재 4-67 보호 범위와 여유도에 있습니다. 우리 교재뿐 아니고 실제 2017년 3월 5일 날은 기사에 출제된 문제가 되겠습니다. 물론 여러분은 기사 문제만 보셔도 보실 게 아니고 산업기사 문제만 보셔도 되겠지만 가급적 다다익선, 안전한 합격을 위해서는 기사, 산업기사 구분 없이 봐요. 꼭. 62번 보겠습니다. 62번째는 전기기계기구 누전에 의한 감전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 설치한 누전차단기에 의한 감전 방지의 사항으로 틀린 것은 그랬어요. 누전차단기는요. 정격 감도 전류가 30mA이고 작동시간은 3초가 아니고 틀렸네요. 답은 왜? 얼마? 0.03초 이내일 것이고 1번은 답은 벌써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분기회로 또는 전기기계 기구마다 누전 차단기를 접속해야 합니다. 그렇죠? 셋째, 파손이나 감전사고를 방지할 수 있는 장소에 접속해야 합니다. 넷째, 지락보호용 기능만 있는 누전 차단기는 가전류를 차단하는 휴즈나 차단기 등과 조합하여 이제 그 내용을 한번 쭉 보겠습니다. 접속해야 하는 거죠. 그렇다면요, 누전 차단기 기준에 대해서 확실한 정의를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전 차단기는요, 어떻게 되냐 그러면 얘도 이제 바로 확 넓혀주는 거예요. 여러분이 있잖아요. 누전 차단기는 어떻게 되냐 그러면 누전 차단기의 기준을 본다면 누전 차단기는 정격 감도 전류가 30mA 이하여야 돼요. 여기까지는 맞았죠. 동작 시간은 3초가 아니고 몇 초? 0.03초 이내가 되겠습니다.
요 내용은 우리 교재 4-15쪽에 있습니다. 또 그뿐 아닙니다. 2018년에 3월 4일에는 기사와 산업기사 동시에 출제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도랑치고 가재 잡고 이런 이야기도 있지만 한 가지 공부로 두 가지를 합격할 수 있는 것이죠. 또 2018년 바로 4월 28일 이 시험 직전에 출제됐어요. 그래서 최근 정보가 항상 최근 정보가 최근에 안전한 합격을 주죠. 바로 정보가 대단히 중요함을 아셔야 합니다. 63번입니다. 다음 중 전압의 분류죠. 전압은 저압과 또 뭐가 있겠어요? 저압과 또는 저압, 고압, 특별고압으로 분류합니다. 그런데 직류 DC와 교류 AC로 역시 구분하고 있어요. AC로. 그래서 여기 보면 전압의 분류가 잘못된 것은 그래요. 600V 이하의 교류 전압, 저압 맞습니다. 어디 있어? 교류 전압은 600V 이하가 맞죠. 750V 이하 직류 전압이라는데 750V는 직류 맞아요. 근데 600V를 초과하고 잘 보세요. 7kV니까 7000이죠. 이하의 교류 전압을 고압으로 한다. 맞아요. 이거 잘 봐야 돼. 그 다음에 10kV를 초과하는 직류 전압을 초고압이라고 한다. 고압은요, 직류 전압도 역시 얼마요? 750에서 7000V로 하는데 10kV는 얼마입니까? 10,000kV니까 바로 뭐가 돼? 이거는 특별고압에 포함이 되겠죠. 이렇게 참고적으로. 그래서 이거는 여기서 답은 틀렸다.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 내용은 우리 교재 4-12쪽도 있지만 2017년, 17년, 18년 계속 출제된 문제가 되겠습니다. 특히 제가 도표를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도표를 보면 보충학습이 되겠죠. 기호는요, 전압은 말 그대로 전기의 압력이죠. 우리는 뭐요? 피의 압력이 높은 사람을 고압이라기 아니고 고혈압이라죠. 그러니까 압력이에요. 전류의 단위는 암페어 A로 쓰고요. 저항의 단위는 R로 쓰고 전력은 P로 씁니다. 그래서 정의를 보면 전압이니까 전기의 압력, 전기적인 압력, 전자의 흐름, 전류를 전자의 흐름, 저항은 봐요. 전기, 요런 전자라고 하는데 사실 전기의 흐름 해야 더 정확하죠. 전기의 흐름을 방해하는 소자를 저항이라고 하고, 전력은 전기 에너지가 다른 형태의 에너지로 바꾸어 수행하는 일을 우리는 전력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참고사항이자 보충학습 되겠습니다. 64번입니다. 페인트를 스프레이로, 분무기로 뿌려 도장 작업을 하는 작업 중 발생할 수 정전기 대전으로만 이루어져. 알아들을 거예요. 스프레이를 뿌리니까 어떻게 해요? 바로 분출 대전이 있잖아요. 분무기로 한다는 건 팍팍 붙여라 이런 게 뭐예요? 충돌 대전이 이룰 수 있어요. 그래서 답은 바로 분출 대전과 충돌 대전이 되겠습니다. 좀 더 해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해설을 보면요. 보면 정전기 대전의 종류는 바로 어떤 종류가 있냐 그러면 바로 이런 마찰대전가 있어요. 마찰대전은 고체, 액체, 분체를 말하고, 유동대전은 액체류 또는 파이프 등을 말하는 거고, 박리대전이라는 것은 테이프 필름이에요. 충돌대전은 고체 충돌이라든지 분리에 의해서 발생하는 것이 되고, 분출대전은 우리 금방 한 기체, 액체, 분체류가 단면적이 작은 분출구를 통과할 때 생성하는 것이고, 파괴대전은 물체 파괴를 말하는 것, 비말대전은 분출한 액체가 비산해서 분리 과정에서 발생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 내용은 우리 교재 4-60쪽에도 있고요. 2016년 5월 8일, 2017년 5월 7일 기사와 산업기사에 동시에 출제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65번을 보겠습니다. 65번은 누설 전류에 있는 화재가 발생될 수 있는 누전화재의 3요소예요. 이거는 실기 어디에 나오냐 하면 필답형 시험에도 잘 나옵니다. 누전점에 대한 것은요, 세 가지가 있는데 누전화재의 원인은 3요소로 세 가지. 첫째, 누전이라는 입증하는 후에 누전점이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우리는 전류의 유입점이라고 그래요. 전기 발화하는 발화점이 있어. 발화된 장소가 있을 거고요. 접지점이 있어요. 이렇게 세 가지 있고 인입점이라는 게 없어요. 조금 더 상세하게 보면 누전화재라는 것을 입증하기 위한 요건입니다. 가끔씩 우리는 불이 났어요. 어느 집에 불이 났는데 소방서 가서 조사를 하죠. 세 가지의 누전화재를 입증하기 위한 요건해가 누전점이라는 것은 전류의 유입점, 발화점은 발화된 장소, 접지점은 확실한 접지점의 소재 및 적당한 접지 저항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요, 4-15쪽 누전화재를 입증하기 위한 요건인데 이 내용은 어디에? 실기 필답형에도 잘 출제되는 내용입니다. 역시 2017년 8월 26일 날 기사에도 출제가 됐었습니다. 66번입니다. 꽂음 접속기. 우리 왜 이런 거 있죠? 이렇게 이래 돼가지고 이래 된 거. 여러분 이렇게 보면 이렇게 꽂음 접속기 아니에요. 이렇게 딱 꼽는 거죠. 꽂음 접속기를 설치 또는 사용하는 때에 작업자의 감전을 위험을 방지하기 위한 필요한 준수사항 중 틀린 것을 찾는 거예요. 그럼 틀린 것을 찾아보겠습니다. 틀린 것을 한번 찾아보면요. 첫 번째 보면 서로 다른 뭐라 그랬어요? 서로 다른 꽂음 전압했죠. 아까 전기 압정입니다. 전압의 꽂음 접속기는 상호 접속되는 구조의 것을 사용할 거는 서로 다른 전압은 다른 놈을 다르게 써야지 똑같이 쓰면 되나 안 되나? 안 돼. 벌써 답이 틀렸잖아. 그래서 잘 읽어보면 뭐가 보여? 답이 보이는 거죠. 둘째, 수분한 장소에 사용되는 꽂음 접속기는 방수형 등 해당 장소에 적합한 것을 사용한다. 그래서 우리는 식탁이라든지 또는 여러분 어떻게 화장실 같은 데는 반드시 방수형을 써야 돼요. 셋째, 꽂음 접속기는 접속시킬 경우에 땀이라든지 젖은 손으로 취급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넷째, 꽂음 접속기에 잠금장치가 있을 때는 접속 후 잠그고 사용해야 됩니다. 이런 것이 맞는 거고요. 여기는 전압의 종류에 따라 같은 압력은 같은 꽂음 접속기를 사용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겠고요. 그래서 서로 다른 전압은 다르게 구조에 사용해야지 똑같이 사용하면 안 된다. 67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67번은요. 방폭 구조입니다. 우리 방폭 구조에는요. 전폐형 구조를 갖고 있고 외부의 폭발성 가스가 내부에 침입하여 내부에서 폭발하더라도 용기는 그 압력에 견디고 내부의 폭발로 인해 외부의 폭발성 가스에 착화될 우려가 없도록 만들어진 구조는 뭐예요? 반대로 답이 보였어요. 그 용기의 압력에 견디고 내부에서 폭발하면 내부에서 견디고 다른 데 나가지 마라 이런 거 가지고 우리는 내압 방폭 구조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압 방폭 구조는 전기 설비에서 아크 또는 고열의 폭발 가스에 점화될 우려가 있는 부분을 전폐한 바로 용기에 넣음으로써 폭발이 일어날 경우 이 용기가 압력에 견디고 외부의 폭발성 가스에 인화될 위험이 없도록 한 구조를 가지고 우리는 내압 방폭 구조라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내압 방폭 구조는 스위치 기어 제어라든지 지시장치의 제어판, 모터, 변압기 조명기 그 밖에 불꽃 생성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리 교재 산업안전기사 필기 산업안전산업기사 4-64쪽 또는 4-76 문제 10번으로도 이 문제가 나왔는데 이거는 수없이 많이 나오는 문제다 보니까 2016년부터 18년까지 또 18년도 바로 기사에도 똑같이 출제된 문제가 되겠습니다. 68번인데요. 68번은 폭발 위험 장소 중 일종 장소에 해당하는 것이에요. 일종 장소라는 것은요, 폭발성 가스분이 정상 또는 주기적으로 발생하는 건데 보겠습니다. 폭발성 위험 장소는 0종이 있고 1종이 있고 2종이 있어요. 그렇다면요, 이 세 가지밖에 없어요. 폭발성 가스 분위기가 연속적 장기간 또는 빈번하게 존재하는 장소를 가지고 우리는 0종이라고 그래요. 둘째, 폭발성 가스 분위기가 정상 작동 중 또는 주기적 또는 조금 더 보겠습니다. 주기적 또는 빈번하게 생성되는 장소를 가지고 우리는 이걸 가지고 우리는 일종 장소예요. 그럼 답은 몇 번? 2번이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폭발성 가스 분위기가 정상 작동 조성되지 않거나 조성된다 하더라도 짧은 기간 중에 존재할 수 있는 장소를 가지고 우리는 2종 장소 이런 게 없어요. 그러면 0종 장소는 1, 1종 장소 2, 그러니까 우리가 2가 답이었죠. 2종 장소는 3이 되겠습니다. 이 내용 우리 4-62쪽 위험 장소의 구분에 있습니다. 또 우리 교재 필기 5-58쪽 표로서도 만들어 두었습니다. 또 2016년 3월 6일 날 또 출제됐습니다. 2018년 3월 4일은 기사 산업기사에 동시에 출제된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요. 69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69번을 보면 69번 정전기에 의한 재해 방지가 되겠습니다. 정전기에 의한 재해 방지에 대해서 틀린 것이에요. 정전기는요. 대전 방지대 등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둘째, 공기 중에 습기를 제거하는 게 아니고 어떻게 정전기를 방지하자면 습기를 부여해야 돼요. 그래서 비 오는 날 뭐가 아니나 바로 정전기가 없죠. 그래서 답은 몇 번? 2번이 틀렸어요 벌써. 금속 등어 도체를 접지시키고요. 접지를 하면서 정전기를 방지하고 화재와 폭발도 방지하고 인체는 감전을 방지하죠. 배관 내 액체가 흐를 경우에는 유속을 어떻게 제한해서 정차 시간을 확보하는 방법 등이 있어요. 여기에 대한 정전기 방지 대책 대분류를 보면요. 발생 및 대전하는 방법, 전격에 대한 방법, 화재 및 폭발에 대한 방법 등이 있습니다. 이 내용은 우리 교재 4-52쪽 역시 2016년, 16년, 17년, 18년 계속 연속으로 출제된 문제가 되겠습니다. 70번입니다. 전기 사용 장소의 전압이 440V 저압전로라 그랬어요. 전기는 알아둘 게 400V를 초과하느냐 400V를 이하냐 두 가지 나눌 수 있죠. 440V인 저압전로에 쭉 가보겠습니다. 저압전로에 전선 뭐라고 하면 상호간 전로와 대지 사이에 절연저항은 얼마니까 얘가 얼마라 그래서 440이에요. 440이면 벌써 뭐 어디 초과 400V를 넘으니까 0.4 메가옴이 되겠죠. 메가옴이 되니까 답은 벌써 0.4가 밀리옴이 나와 있죠. 그래서 전로의 절연저항은요. 저압전로의 절연저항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사용저압이 400V 이하냐 400V 넘느냐 이렇게 구분할 수 있어요. 대지전압이 접지식 전로에서 전선과 대지식 간의 전압, 비접지 전로에서 전선 전압이 150V 이하인 경우는 0.1, 150V 넘고 300V 이하인 것은 0.2, 300V를 넘고 400V 미만은 0.3입니다. 그러나 0.4일 때는 400V를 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440이니까 0.4가 되겠습니다.
이 내용 역시 우리 교재 4-47쪽에 있고요. 그 다음에 2016년 3월 6일, 2016년 8월 21일, 2018년 3월 4일 날 또 기사로 출제된 문제가 되었습니다. 71번입니다. 공정별로 폭발을 분류할 때 물리적 폭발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그래요. 물리적 폭발이 아니라면 화학적 폭발이겠죠. 바로 분해예요. 분해는요, 물리가 아니고 화학적 폭발에 해당될 거고요. 수증기니 탱크 감압 폭발, 고압용기 폭발, 전부 물리적 폭발이죠. 화학적 폭발은 화학적 변화에 의해 폭발되는 형태인데 분해 폭발 얘는요, C2H2니까 아세틸렌의 흡연 화합물로 가압 시 분해하여 폭발. 그래서 이걸 가지고 우리는 화학적 폭발은 분해 폭발이다. 감압이라든지 또는 탱크라든지 탱크의 감압 폭발, 수증기 폭발, 고압 용기 폭발 모두가 다 물리적인 폭발에 해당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72번입니다. 72번은 폭발 범위가 1.8에서 8.5예요. 하한이 1.8, 상한이 8.5. 가스 위험도를 구하세요. 위험도는요, 하한분의 상한 빼기 하한이에요. 그러니까 하한이 1.8이에요. 상한이 8.5니까 1.8을 빼니까 3.7입니다. 답은 바로 이 3.7이 이렇게 쉽게 우리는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 내용도 실기 필답형에도 출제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요, 다음 문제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 역시 우리 교재 60조 역시 2016년, 17년, 18년 계속 기사에 출제됐던 문제가 되겠습니다. 73번입니다. 다음 물질중 가연성 가스가 아닌 것은 그것이에요. 가연성, 탈 수 있는 가스. 첫째, 수소가 대표적인 것이 바로 뭐요? 가연성 가스죠. 이 수소는 지금 수소차가 이제 나와서 이제 상용화가 되었죠. 그 다음 메탄입니다. 이거 바로 CH4죠. 프로판죠. 가연성 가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이용하는 가스들이에요. 이런 걸 우리는 가연성 가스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염소는요, Cl2잖아요. 염소는 액체예요. 액화가스가 되기도 하지만 이거는 바로 우리는 독성가스이기도 해요. 그 답은 4번이고요. 액화가스는 상온에서 낮은 압력에서 액화되는 가스예요. boiling point가 높습니다. 대표적인 프로판, 그 다음 부탄, 암모늄, 염소, 이산화탄소 이런 거죠. 포스겐 이런 걸 가지고 우리는 바로 액화가스예요. 압축가스는요, 상온에서 압축해도 쉽게 액화되지 않는 거, boiling point가 낮는 겁니다. 헬륨, 네온, 아르곤, 수소 등이에요. 그 수소 등은 압축가스기도 하지만 가연성 가스가 되는 거죠. 용액가스입니다. 액화하기 위해 압축한 분해를 발함으로 용기에 다공질물을 채우고 용제에 침류시킨 후 아세틸렌을 용제에 넣는 겁니다. 대표적인 바로 아세틸렌 같은 것이 바로 우리는 용액가스가 되겠어요. 합격자의 조언입니다. 이 문제는 매해 출제되는 문제니 꼭 기억해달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74번째입니다. 74번째는요. 황인입니다. 황인의 저장 및 취급 방법 옳은 것은, 황인은 당연히 어디에 저장해요? 물속에 저장하는 걸 원칙으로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해설로. 첫째, 발화성 물질 저장 방법인데 나트륨과 칼륨 어떻게 석유 속에 저장하고 용에 나왔죠. 황인은 어디? 물속에 저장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적린과 마그네슘, 칼륨 등은 어떻게 떨어지게 격리 저장하는 거고요. 질산은용액 AgNO3 용액은 햇볕을 피하여 정해. 그래서 은은요, 은수저 같은 것도 우리 사실 몇 번 사용해 보면 은 색깔이 다 변해요. 그래서 반드시 은은 햇볕 나는 곳에 보관하면 안 된다는 걸 꼭 알아요. 그래서 은반지라든지 은 목걸이 이런 것도 변색이 탈색이 되는 거죠. 우리 교재 5-10쪽에 있고요. 이 내용 역시 2016년 3월 6일부터 2018년까지 기사, 산업기사 구분 없이 계속 잘 출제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75번입니다. 75번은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에서 정한 위험물질의 종류에서 인화성 액체에 해당되지 않는 것이 인화성 액체입니다. 인화성 액체. 첫째, 적린은요. 여기서 말하는 인화성 액체에 속하지 않는 위험물질. 위험물질은 1류부터 6류까지를 포함하고 있는데 적린은 인화성 액체에 포함되지 않고요. 바로 그 에틸에테르도 인화성 액체입니다. 쭉 한번 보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 보면요. 그 다음에 산화프로필렌, 아세톤 등은 다 그 액체예요. 적린은 바로 1번 우리가 뭐가 되냐 그러면 액체가 아니고 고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2017년 8월 26일 기사에 출제됐고 산업안전보건기준 별표 1 위험물질의 분류로도 분류할 수 있는 내용 되겠습니다. 76번입니다. 76번은 사업주가 금속 용접, 용단, 가열하는 사용하는 가스 등의 용기를 취급하는 경우에 준수하는 사항 틀린 것이에요. 용기 온도는 섭씨 40도 이하로 좀 맞습니다. 이거는 실기 작업형에도 이 문제가 나옵니다. 전도의 위험이 없도록 바로 용기가 넘어지지 않도록 해야 되겠고요. 밸브의 개폐는 딱 읽어보세요. 어떻게 해야 돼요? 갑작스럽게 빠르게 하면 안 되고 서서히 해야 되죠. 서서히. 다음은 3번이고 용해 아세틸렌 용기는 눕혀두면 안 돼요. 반드시 어떻게 세워둬야 된다. 밸브 개폐는 서서히 해야 되고요. 우리 교재 5-50조 문제 4번으로도 있습니다. 이 문제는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 324조 가스 등의 용기로 나와 있습니다.
77번 보겠습니다. 77번은요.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상 갈로 안의 내용으로 알맞는 것이에요. 사업주는 급성독성물질 지속적으로 외부에 유출될 수 있는 하학설비 및 그 부속설비에 대해서 파열판, 안전밸브로 직렬로 설치하고 그 사이에는요. 온도 지시기며 가열 방지 이런 게 없어요. 또 압력 지시계 및 바로 이거요. 압력 외 급성 독성물질 외부 유출때 하학 설비니까 압력 지시계나 반드시 자동 경보 장치를 설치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여기서 이제 나오는 것이 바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볼 필요가 없죠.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을 조금 더 확실하게 살펴본다면 여기서 우리는 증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 263조를 보면요. 여기 있어요. 파열판 및 안전밸브 직렬 설치. 사업주는 급성독성 물질이 지속적으로 외부 유출될 수 있는 하학설비 그 부설에 있는 파열판과 안전밸브 직렬 그 사이는 뭐 압력 지시계 또는 자동경보장치를 설치해요. 뭐 학문이라기보다는 법으로 산업안전기준에 관한 규칙으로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78번째입니다. 78번째는 갈로입니다. 배관을 말하는 배관. 배관에 갈로의 크기를 변경하고자 할 때 사용하는 간부속품은 그런데 바로 부싱이 되겠고요. 조금 더 피팅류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두 개의 관을 연결하고자 할 때는 플랜지라든지 유니언, 커플링, 니플, 소켓 등이고요. 갈로를 변경할 때는 엘보라든지 Y자관, T 십자입니다. 갈로 크기를 봤을 때 바로 요거죠. 부싱이 되겠고요. 가지관을 설치할 때 T, Y자관, 여기도 YG관이라 했는데 요것도 사실 자자 형태 Y자관, 십자 등이고요. 유로를 차단할 때는 플러그, 캡, 밸브입니다. 유량 조절을 할 때는 밸브를 사용. 그래서 한 방에 모든 것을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이 내용은 우리 교재 5-58쪽 합격 날개 합격 예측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은요. 2016년 5월 8일부터 2017년 5월 26일, 2018년 3월 4일 나는 산업기사 우리가 하고 있는 거에 출제가 됐었습니다. 그 다음요 79번입니다. 79번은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공정안전보건서의 내용 중 공정안전자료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건데, 이거는 사실 하학적인 면이니까 하학이 나오지만 이 과목 인간공학 및 시스템 안전공학에도 이 문제가 나오는 문제죠. 첫째, 공정안전보고서 내용 중 공정안전자료에는 유해위험 설비의 목록 및 사양이 포함됩니다. 폭발위험 장소 구분이라든지 전기 단선도가 포함이 돼요. 그 다음에 안전운전 지침서가 이거는 포함이 안 되고 별도 지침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각종 건물의 설비라든지 배치도 등이 포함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공정안전자료의 내용은 취급 저장하고 있는 위해물질 종류와 수량, 유해물질에 대한 물질안전보건자료, 유해물질 목록 및 사양, 유해설비 운전 방법을 알 수 있는 공정도면, 그 외 계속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법적인 내용입니다. 바로 폭발 각종 건물의 설비라든지 배치도가 있어야 될 거고요. 여섯째, 폭발 위험 장소 구분도 및 전기 단선도가 있어야 될 거고요. 일곱 번째, 위험 설비라든지 안전설계 제작 및 설계 관련 지침서도 포함되어야 합니다. 이 내용 우리 교재 5-83쪽에 있고요. 2018년 3월 4일 날 기사로도 출제되었습니다. 확실한 정보를 드립니다. 이 내용은 산업안전보건 시행령 130조의 2 공정안전보고서의 세부 내용으로 나와 있습니다. 80번입니다. 최소 점화에너지 MIE라고 그러죠. 온도, 압력 관계를 올바르게 설명한 것은, 다른 말로 옳게 설명한 것은 압력이나 온도에 비례하는 게 아니고 압력, 온도에 모두 반비례하는 것이 바로 MIE, 최소 점화 에너지가 되겠습니다. 우리 이렇게 해서요. 2018년 제3회 산업안전산업기사 중에도 네 번째 과목은 한 개가 아닌 두 개입니다. 바로 전기와 화학을 함께 했습니다. 다음 과목은요. 제가 종합장이라고 그러잖아요. 바로 건설안전기술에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